이게 전해져야 찬양이 되는 거예요.
아멘.
이 소식이 전해지는 게 전도가 되는 거예요.
아멘.
교회 와봐 그러면 복받아.
아멘.
이건, 이건 전도가 아닌 거예요. 복은 죽어갈 영혼이 생명으로 옮겨진 게 최고의 복인 거예요.
아멘.
그게 구원이에요. 그러니 여러분, 우리는 여기에 가치를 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도 억울해도 후회하거나 뒤돌아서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표대를 향하여 우리도 바울처럼 달려가는 거예요.
아멘.
예수님 마무리되는 그때까지. 그러니 여러분, 우리는 십자가의 피공로 속에 우리는 구원받았어요. 그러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공로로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로 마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 속에서 예수님의 생명싸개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 우리가 예수 빼놓고 십자가의 피공로 빼놓고 그분의 그 사랑 빼놓고 구원받을 길은 없어. 그래서 오직 누구 한 분?
예수님 한 분.
예수님 한 분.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믿고 그분의 믿음으로 살다가 그분의 믿음으로 천국까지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사는 동안 말에나 일에나 다 뭘로 하며?
아멘. 예수 이름.
예수 이름으로 하며 그 나라까지 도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만남의 장소는 어디가 돼야 돼요?
천국.
천국이 돼야 돼요. 자, 우리 옆에 분에게 한 번만 좀 인사하시겠습니다. 우리 영혼의 가치가 그래서 중요합니다.
우리 영혼의 가치가 그래서 중요합니다.
네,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의 가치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 아유 나 같은 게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. 아유 나는 믿음도 별로 없고, 아유 나는 그냥 돈도 또 없고 이래서 제대로 하나님 앞에 뭘 섬기지도 못하고 이런 말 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금이 간 항아리가 금이 갔기 때문에 뭘 키워냈어? 길에?
꽃길.
꽃을 키워냈어. 그러니 여러분, 성경에 보면 다윗도 얼마나 다윗의 그릇에 금이 많이 갔는데요. 하나님 앞에 책망도 많이 받잖아요. 그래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저는 내 아에게 아주 합한 자다 그러잖아요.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보면 아브라함도 그의 육신이 아유 기가 막힌 금이 가서 아내를 두 번이나 죽을까봐 팔아먹잖아.
그 아들 이삭도 아버지 하는 걸 그대로 봤다가 아이고 자기 아내 때문에 혹시 사람들이 그 왕이 자기를 죽일까봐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팔잖아요. 하나님의 긍휼로 다 회복시키시지만 다 이게 뭐예요? 그들의 부족함에 다 금이 가는 거야. 금이 가. 똑같아. 예수님 제자인 베드로도 덤벙대는 금이 쭉 가 있고 도마는 의심하는 금이 가 있고 그냥 예수님 잡히니까 두려워서 죽을까봐 다 사방으로 도망가는 금들이 다 가 있어요. 그런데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은혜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들어오니까 그들이 나중에 구원의 완성, 순교 앞에 예수로 마무리를 탁 하잖아요.
아멘.
세례 요한도 아유, 감옥에서 그냥 딱 뭐해요? 마무리하잖아. 우리도 똑같아요. 우리도 선진들처럼 우리에게도 수없는 금이 가 있지만 그러나 그 금 때문에 도리어 꽃을 피울 수도 있고 그 금 사이로 예수의 향기를 내보낼 수도 있고 그 금 사이로 우린 예수의 생명을 흘러보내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약함에서 뭐함이라?
강함.
강함이라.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족하고 약한 금이 간 부분이 있지만 우리 그 금간 그릇 때문이 아니라 우리 안에 담겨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마지막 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걸 믿으시고 예수님 더 감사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 앞에 더 순종하시면서 끝까지 예수님의 의를 우리 이루어 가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아멘.
우리 다 같이 가슴에 손을 얹고 좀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, 나의 영혼의 가치를 알기에 이제 뒤돌아서지 않겠습니다. 아, 하나님 예수께서 죽으신 그것은 나를 위함이었는데 내가 그 예수님의 공로 때문에 영원히 사는 길에 들어섰는데 하나님 구원받은 이 감사로 살게 하옵소서. 그리고 정말 연약하고 부족하여 금이 간 내 몸에서 흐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은혜로 많은 영혼들을 살려가는 그 존귀한 자가 바로 하나님 내가 되게 하옵소서. 우리 시간에 한 번만 고백하며 기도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.
아버지 감사합니다. 아버지 말씀 통해서 제가 하나님의 귀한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
오늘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은혜를 주셔서 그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 모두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가슴에 손을 얹어 모두가 기도합니다.
우리 하나님께서
하나님, 우리의 힘과 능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아버지가 우리를 불러 주셔서 이렇게 금이가 깨져 물이 줄줄 새는 것 같은 항아리지만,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담겨지니 그 금간 사이로 도리어 그 영혼들이 구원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새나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들을 읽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모두를 살려내는 그 은혜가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데 쓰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
예수 그리스도 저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신 그가 저의 가치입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그 가치를 고백할 수 있도록 제가 생명과 좀더 영혼을 돌아갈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. 하나님 저를 통하여 예수의 향기와 예수의 편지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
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약할 때 강함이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부족하기 때문에 도리어 예수님의 강함이 우리를 통하여 드러낼 수 있으니 고맙습니다.
아버지 감사합니다. 라바바티아 라바 산다라바바디아 라바디아 산다라바바디아 라바디아 산다라바바디아 라바바디아 라바바 산다라바바디아 산다라바바디아 라바디아 산다라바바디아 라바바디아 라바바 산다라바바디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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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카 산다라바바디 바바디아 산다라바바디아 바바디아 산다라바바디아 산다라 산다라바바.
우리는 예수님의 가치를 알았으니 그 가치 때문에 구원받은 내 영혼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으니 예수님 잘 믿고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공로를 늘 의지하고 감사하며 마지막 종착지인 천국까지 우리 모두 이르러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꼭 복의 복을 내리시고 영의 복을 주셔서 이 은혜를 잊지 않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성도들 이 가치를 알고 끝까지 이 길을 가며 마지막 종착지는 다 천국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